이번 영상에서는 고프로 히어로 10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조금은 특별한 고프로 히어로 10 본즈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 고프로 히어로 10 본즈에 대한 이야기에 앞서서 액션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액션캠 쓰고 계십니까? 쓰고 계신다면 어떤 분들이 쓰고 계시나요? 자, 일단은 제 주변에 촬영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최소한 뭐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특별히 뭐 FPV 드론, 뭐 이런 특수 드론들 있죠. 이런 레이싱 드론을 이용한 촬영에 계신 분들은 최소한 고프로 한 5개, 많은 분들은 한 10개까지는 좀 오반가? 뭐 그렇게 가지고 계시고요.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한동안은 이제 고프로라는 게 어느 시점에 좀 어렴풋하게 고프로에게 위기가 왔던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고 뭐 수치적으로 제가 확인된 건 없지만 뭐 저도 IT에 좀 관심이 있었고 여러 가지 기사를 봤을 때 한때는 그런 적도 있지 않았나 이런 뭐 뇌피셜 뭐 정도. 자, 그런 와중에 뭐 작년 재작년부터 해서 FPV라는 게 촬영 시장에 굉장히 많이 도입이 되기 시작했고요. 현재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는 FPV 드론, First Person View, 뭐 First Point of View 뭐 이렇게 얘기 두 가지 정도 하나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드론을 활용한, 그러니까 특수 장비, 특수 촬영이 이용되는 그런 영상 매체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뭐 영화부터 해서 뭐 넷플릭스라거나 뭐 드라마, 뭐 뮤직비디오, 뭐 TV쇼 등 예능 등 심지어는 다큐멘터리까지 요새는 거의 안 들어간 곳이 없을 정도인데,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 고프로의 판매량을 아주 많이 끌어올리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저희와 같은 FPV 드론 파일럿들입니다. 제가 아마 FPV 시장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저도 한 고프로 한 2, 3부터 좀 썼거든요. 꽤 한 10년 동안 샀던 고프로가 한 두세 대쯤 되는 것 같은데요. 저는 FPV 이제 파일럿이 된 지는 한 3년 정도 됐거든요, 이제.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썼던 고프로는 한 15대쯤 됩니다. 3년에 15대면 되게 많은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저의 손에 지금 쥐어져 있는 고프로는 딱 3대인가 4대가 있고요. 그 나머지 고프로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잊어버리거나 뭐 산산조각 나거나 뭐 이렇게 됐는데, 살짝의 고프로 관련된 한풀이 그리고 드론 파일럿 분들을 대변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프로를 사고 있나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이제부터 <laughs> 좀 본론을 해볼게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고프로 히어로 10 본즈라는 아주 특이한 정말 특수 고프로입니다. 자, 우리 FPV 하면은 어쨌거나 뭐 실제로 미러리스를 올리기도 하고 뭐 시네캠을 올리긴 하지만 예산에 따라서 대부분 미러리스를 올릴 정도의 촬영 현장 규모는 많지가 않아요. 굉장히 큰 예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의 FPV는 한 이 정도, 뭐 5인치라거나 뭐 3.5인치라거나 또는 뭐 2.5인치, 뭐 이 5인치와 비교하면 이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소형 FPV를 날리는데, 여기에 사용되는 카메라는 95% 좀 적게 잡아서 95%, 많이 잡으면 한 99.9999% 정도는 고프로 시리즈들이 사용됩니다. 세 가지 FPV 드론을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좀 prop이 밖으로도 나와 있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야외에서 시원시원한 비행을 할 때 주로 비행을 합니다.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요. 최고 속도가 100 몇십 킬로를 그냥 훌쩍 뛰어넘고 제로백은 아마 테슬라보다 빠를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이제 실내용으로 좀 제일 많이 쓰이는 사이즈가 뭐 3인치, 3.5인치급 이런 드론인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인치는 이 prop의 직경을 말씀드립니다. 얘는 5인치, prop 직경이 5인치 정도 된다라는 거고 3.5인치인데 뭐 5인치보다는 속도는 느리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꽤 속도감 있게 날 수가 있고 가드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 주변에서도 안전하게 날릴 수 있고 실내에서도 비행하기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더 작은 아이가 있어요. 저도 이거 되게 많이 사용하거든요. 요거는 2.5인치 드론인데 prop 직경이 2.5인치라는 거고요. 손바닥이 밑에서부터 여기까지가 20cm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략 20cm가 안 되는 되게 소형 드론입니다. 요거는 제가 언제 사용하냐면 뭐 뮤직비디오 군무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또는 정말 사람이랑 가까이 붙여야 되거나 아니면 정말 좁은 데 들어갈 때 제가 요거를 종종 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뭐 추력도 약하고 속도도 좀 느리고요. 그런데 뭐 사람하고 충돌했을 때는 정말 거의 다칠 일이 없을 정도로 안전하기도 한 그런 드론인데요. 자, 이런데 똑같이 이 고프로 히어로 10을 그대로 쓸 수가 좀 힘듭니다. 왜냐면 얘가 대략 한 무게가 150g 정도 나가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한 3.5인치 정도에 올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잘 날아요. 5인치에 날리는 거 뭐 잘 날아요. 약간 둔한 감이 없지 않습니다만 뭐 3.5인치급이나 5인치급에 사용했을 때는 이 고프로 10이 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2.5인치에는 고프로 10을 달아서 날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소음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요. 비행시간이 극단적으로 짧아집니다. 또 많은 FPV 파일럿 분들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 요걸 naked 고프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고프로 처음 봤죠? 자, naked gopro 무슨 뜻이냐? 헐벗은 고프로라는 뜻인데 이게 사실은 고프로 10이거든요. 이거 여러분, 이게 뭐냐면 고프로를 다 해체합니다. 이 단단한 케이지를 다 벗겨서 안에 있는 카메라 렌즈와 기판만 남기고 싹 덜어내고 뭐 최소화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액션캠 자체가 튼튼한 거를 잘 견디게 만들어져 있고요. 디스플레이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어떻게 보면 촬영에 있어서는 좀 망가지지만 않는다면 이렇게 튼튼할 필요도 없고요. 디스플레이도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다 덜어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경량화한 이런 naked 고프로를 많은 분들이 현업에서 뛰고 계시는 촬영 감독님들, 뭐 저 같은 촬영자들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거 한두 개씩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한 두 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무게가 어떻게 되냐면 이 naked 고프로는 대략 무게가 50g이 돼버립니다. 50g 미만으로 줄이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고프로 10 기준 한 50g이 조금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고프로 히어로 10 원래보다 무게가 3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한 100g을 덜어낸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100g을 덜어냈다. 이 5인치에서는 100g 덜어낸 거 물론 차이가 있지만 뭐 naked를 달아서 날리거나 원래 고프로 10을 날리거나 여전히 5인치만의 그런 비행적인 특성을 잘 유지합니다. 물론 여기에 naked 달면 더 잘 날고요. 3.5인치도 고프로 10을 달아도 잘 날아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좀 슬슬 느낌이 와요. 굉장히 경쾌한데? 굉장히 잘 나는데? 그리고 또 하나 비행시간이 상당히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런 2.5인치 작은 거에서는 이 naked를 달았을 때 그리고 고프로 10 원래를 했을 때, 그러니까 100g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100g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경우, 덜 느껴지는 경우, 거기서 더 비교적 덜 느껴지는 경우, 이런 경우라서 이런 소형 드론으로 갈수록 이 naked의 중요성은 되게 중요해지고요. 사실 이런 2.5인치에는 거의 상당수가 이런 naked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어려움은 뭐냐면 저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저도 좀 이렇게 어느 정도의 비용을 좀 지불하고 뭐 부품값도 전달드리고 해서 부탁드려서 정말 수소문해서 이렇게 저도 만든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이거를 망가뜨려서 어떻게 보면 망가진 것들을 좀 골라내서 naked를 만드는데, 드디어 이제 고프로에서 직접, 쉽게 말하면 naked 고프로를 직접 출시를 했습니다. 고프로 히어로 10 본즈라는 걸 출시를 했는데요. 디스플레이 없죠. 경량화돼 있고 저 naked 고프로보다 한 5g 정도 좀 더 무겁지 않나 이 정도예요. 60g 미만입니다. 가벼워요. 그러니까 원래 고프로보다 이것도 무게가 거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고요. 장점은 무엇이냐? 굳이 멀쩡한 걸 뜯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원래 고프로 10을 뜯어서 만들고 부품을 또 사야 되고 이러다 보면 결국에는 한 naked 고프로를 만드는데 한 7, 80만 원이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프로 히어로 10과 가격은 동일합니다. 사실 좀 이 부분이 좀 애매하긴 해요. 다 덜어냈잖아. 이거 뭐 디스플레이도 없고 막 이런데 가격은 기존 거랑 똑같다라는 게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naked를 만든다는 거에 비하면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되고 추가적인 가격이 들어가지도 않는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좋고요. 또 하나는 고프로 사용자들, 실제 촬영자분들은 ND 필터를 되게 많이 사용합니다. 요거를 교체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요 부분은 원래 고프로 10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틀어서 뺄 수가 있습니다. ND 필터라거나 뭐 원하는 뭐 CPL 필터라거나 이런 것들로 교체를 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도 저는 좋은 부분이었습니다. 요건 naked인데 뭐 ND 필터를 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충돌에 의해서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그런 뭐 부분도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연결하는 부분은 이렇게 관절이 하나 더 생겨서 뭐 기존의 고프로 마운트와 연결할 수도 있고요. 좀 작은 연결 부위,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버튼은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없는데 이게 세 가지 모드잖아요. 사진, 영상, 타임랩스인데요. 영상일 경우에는 LED가 한 번 깜빡, 사진일 경우에는 LED가 두 번 깜빡깜빡, 그리고 타임랩스일 경우는 깜빡깜빡 깜빡 하면서 지금 어느 모드에 들어가 있는지 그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핀이 있어요. 그래서 핀이 세 개인데 두 개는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또 하나는 여기서부터는 좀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요. 드론에 연결해서 컨트롤러로 무선으로 녹화 버튼을 할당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물이나 어떤 뭐 옵션이나 스펙 이런 거는 기존의 고프로 10과 똑같습니다. 그 부분 똑같지만 이미 경량화에 되어 있는 고프로다 라고 해서 이거는 아마도 대부분 FPV 촬영자들, FPV 파일럿 분들만 살 것 같아요. Naked를 직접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답답했는데 이렇게 직접 출시를 해줘서 어떻게 보면 반갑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아, 이제 만들어줬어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앞으로도 이걸 만들어준 걸로 봐서는 FPV 파일럿들을 좀 의식해서 저희들이 필요한 뭔가 더 재미있는 것들을 만들어서 출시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고프로 관계자분들. 한국어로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최근에 한 2달 정도를 좀 이걸로 계속 촬영을 해왔어요. 그리고 이 유튜브에서 또 특별한 영상을 또 보여드리려고 특별한 장소에서 찍었던 영상을 좀 공유해 볼 건데, 정말 우리나라의 최고의 폭포고요. 길이가 무려 300m가 넘고요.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가야만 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폭포인데, 거기를 이번에 제가 본즈를 달고 한 비행을 해봤고요. 가볍기 때문에, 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경쾌하게 기존에 했던 것보다, 기존에 제가 찍었던 영상보다 더 멋지게 담아왔습니다. 좀 썰이 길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또 이야기를 계속 풀어볼게요.
I remember you said, do you even hear me? Are you ever coming back? Tell me, am I worth it? I remember you said, do you even see me? Looking back, your mind was set. Tell me, am I worth it? Tell me, am I worth it? Tell me, am I worth it?
Please, just picture your life for me. 30 years from now, 40 years from now, what's it look like? If it's with that guy, go. Go! I lost you once. I think I could do it again. If you thought it's what you really wanted. But don't you take the easy way out.
What easy way?
고프로를 FPV와 연관지어서 이야기할 때 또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ReelSteady라는 건데요. 요거는 좀 간단하게 정리를 좀 말씀드리면 뭐 촬영자분들은 거의 다 쓰시는 건데, 보통은 이제 손떨림 보정이라는 게 요새는 그냥 되게 보편화돼 있잖아요. 뭐 카메라도 그렇고 액션캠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그렇고 다 흔들림 보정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좀 특별한 게요. 촬영하고 나서 프로그램으로 한번 돌리면서 손떨림을 잡는 그런 방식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과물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제가 찍었던 걸 footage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ReelSteady 신형 새 버전. 그러니까 ReelSteady라고 원래 다른 소프트웨어 회사가 있었는데 고프로가 이제 그냥 그 회사를 흡수해 버렸어요. 많은 돈을 지불했겠죠. 그래서 이게 4:3 원본 영상인데, 자, 방금 보셨던 영상인데 뭐 좀 잔떨림 같은 게 좀 보이죠? 뭔가 이렇게 코너를 돌 때도 이렇게 뭔가 잔떨림이 좀 있고, 워낙에 바람이 세고 저항이 세다 보니까 이런 잔떨림이 있어요. 이런 폭포를 막 다이브하고 이럴 때. 근데 이걸 만약에 실시간으로 손떨림을 잡는다 그러면 조금 좀 뭐 잘 잡히기야 잡히겠지만 아쉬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같은 장면을 이제 ReelSteady가 촬영된 후에 손떨림을 잡는다, 요 옵션을 딱 킵니다. 그러면 일단 화면 비율이 4:3에서 16:9 일반적인 영상 비율로 바뀌고요. 자, 그런 다음에 아까의 잔떨림이나 이런 영상의 약간의 그 불완전함, 그리고 어떤 급격한 회전에 있어서의 부자연스러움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싹 다 잡힙니다. 굉장히 매끄럽게, 굉장히 매끄럽게 영상이 플레이가 되죠. 되게 부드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좋게 말하면은 약간 여러분들의 실력이 좀 좋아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고요. 여러분들의 실력이 덜 뽀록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원본 영상을 보면은 진짜 이 사람이 비행을 잘하는지 아닌지 좀 알 수 있는데 어느 정도 그걸 좀 커버해주는 부분도 있고요. 근데 되게 잘하시는 분도 잘하시는 분의 영상을 더 좋게 만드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기존에도 이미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한 $200 정도 가까이 했었는데, 그것도 있었는데 이 신버전의 장점이 뭐냐면 영상을 한번 렌더링을 걸쳐서 손떨림 잡은 영상을 뽑아야 되는데 이게 되게 좋은 컴퓨터를 써도 엄청나게 느렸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느린 걸까? 이렇게 느릴 이유가 있는 건가 했었는데 최신 버전이 되면 속도가 진짜 몇 배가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써봤던 분들은 지금 방금처럼 실시간으로 적용을 해서 이게 영상을 뽑은 게 아니라 실시간 적용된 영상인데 플레이가 프레임 드랍이 하나도 없잖아요. 이것도 놀라는 분들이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그냥 실시간으로도 이렇게 플레이 잘 돼요. 그 다음에 뭐 자잘한 기능들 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영상을 자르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X표를 누른 다음에 누르고 쭉 필요한 부분만 선택을 해서 X표 다시 누르고 trimming 내보내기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영상을 뽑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존에도 있던 기능들인데 좋은 건 뭐냐? 되게 빨라졌다. 자, 그 다음에 저는 더 높이 사고 싶은 기능은 뭐냐면 batch export라는 건데, 영상을 뭐 5개고 10개고 20개고 쭉 걸어놓고 그냥 뽑는 거예요. 근데 이게 기존에는 안 돼가지고 프로그램을 여러 개를 열어서 동시에 뽑았어. 안 그래도 오래 걸리는 프로그램을 5개, 10개 연다고 생각해봐요. 더 느려져요. 근데 이거는 그냥 순차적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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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습니다. 근데 엄청 빨라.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빠른데요. 제가 몇 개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딱 drag and drop 올려놓고 그다음에 딱 선택을 한 다음에 영상 옵션도 ProRes H.264, HEVC 있는데 H.264로 하면은 이게 아마 해상도, 일부 해상도는 선택이 안 될 거고요. 그런데 뭐 4K로 찍는데 컴퓨터 사양이 좀 낮다. 그럼 H.264 하시면 되고, 컴퓨터 사양도 좋고 고해상도 찍고 싶다, 근데 저용량으로 필요하다 그러면 HEVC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roRes로도 하면은 가장 압축이 덜 된 상태, 편집이 제일 부드럽게 되긴 할 건데요. 뭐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M1 Max 쓰고 있으니까 H.264 안 쓰고 HEVC. 그 다음 ReelSteady 선택하고요. ReelSteady 선택하고 변경사항 적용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비트율도 조정할 수 있고요. 뭐 부드러움 정도, 뭐 잘라내기 속도 이런 것도 조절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얼마나 부드럽게 잡을 것인가 이런 여부를 선택하는 거거든요. 근데 부드럽게 잡을수록 cropping 비율이 높아지고요. 좀 이런 거를 좀 낮추면 cropping 비율은 좀 줄지만 덜 흔들림이 잡힐 수가 있어서, 내가 좀 실력이 좀 부족해서 내 실력을 좀 숨기고 싶다 그럼 이런 걸 좀 값을 올리면 되고요. 나는 뭐 기본적으로도 원본 영상도 꽤 부드럽고 영상을 최대한 살리고 싶다 그러면 이런 값들을 좀 낮추면 좀 더 화질 좋게 하거나 덜 cropping된 영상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뽑아볼게요. 18번째 거. 자, 지금 실시간으로 퍼센테이지가 올라가고 있어요. 1, 2, 3, 4. 이거 2분 28초인데 지금 실시간으로 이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 눈에 보일 정도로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한 2초에 거의 1%? 컴퓨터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어쨌거나 기존 거에 비해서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빨라졌거든요. 이거는 좋다. 너무 좋은 거고, 뭐 상업 활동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사셨을 거고요. 근데 이게 유료예요. 한 200달러 정도 하는 건데 200달러만 들으면 와 할 수도 있지만 뭐 그렇습니다. 뭐 현업으로 계시거나 상업으로 뛰시는 분들은 또 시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고민 없이 사셨을 것이고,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고민이 되는 가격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그런 부분 말씀 좀 드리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기존에 이미 ReelSteady Go 구매하셨던 분들은 그 키로 뭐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저는 들었어요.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앱스토어 들어가서 사버렸거든요. 너무 늦게 알았어. 그걸. 언제부터 판매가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운이 좋게 좀 저는 좀 일찍 한 2달 전쯤에 10 Bones를 좀 받아가지고 다양한 환경에서 좀 촬영을 좀 해왔습니다. 뭐 출시 여부는 아마 조만간 그래도 국내 출시될지 안 될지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조금 미리 써볼 수 있었고 또 달라진 부분들, 그리고 또 새로운 ReelSteady에 대한 프로그램 이런 부분들을 한번 영상에서 다뤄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특수한 카메라이기도 하고 그 FPV 종류에서도 조금 더 어떤 그 작은 소형 드론에서는 거의 필수나 마찬가지인 그런 그 고프로다, 고프로 히어로 10 본즈라는 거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남들보다 좀 빨리 써볼 수 있었던 고프로 히어로 10 본즈 결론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기존에 있던 고프로 히어로 10을 분해해서 만들 필요도 없고 naked 고프로가 필요했던 그런 경량화 액션캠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번거로움 없이 선택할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국내에서 구매할 길이 없다. 그리고 제 주변에는 뭐 직구해서 쓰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하더라고요. 자, 조금 미리부터 뭐 일단 국내 출시되진 않았지만 제가 좀 써봐서 그런 관련된 경험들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해봤고요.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